아니 씨발 미드로 왜 들어왔어 이게. 어. 이서 아!
더러운 녀석.
야 내놔.
네.
난 쓰레기라고 불러주라.
난 쓰레기야.
음. 자 얘네는 속아가지고 지금. 네 위치는. 오 야야야.
이전 씨발놈아.
오! 아 빼네.
조시다.
안녕하세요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오.
씨발로마! 씨발!
야 미친 오토바이 펀치하면서 오는데? 잡았어.
야, 오토바이 타다가 굴러 떨어진 거
가다가 굴러 떨어진 사람 같잖아 이거.
임게이 게이.
우리 원래 있던 데 가자.
아우 뽀뽀.
더러워.
어.
내식하면서 톰소리 내는 사람.
오. 오. 이게 뭐야? 아 이게 무슨? 내 목소리 낮게 말하는 법. 자 이제 꿀팁. 아.
안녕.
너의 대가리를 분쇄해주지.
어, 내가 이거 해킹했어. 아니. 너의 대가리를 분쇄해주지. 씨발로마?
맞아 그쪽에 더 있어.
우와. 아, 난 다리가 보이지 않아.
어디 있어?
나이트야.
어?
어? 뭐야?
총이 박힌 거.
너의 방패를 부수지. 씨발로마. 씨발로마.
씨발로마? 씨발로마? 오 씨발로마? 씨발로마?
어?
Hey you shaky shaky I wanna freaky freaky boy.
이선 씨가
이 자식.
아 아쉽다.
아래 아래 지하 계단.
아 아니 뭐야 이게.
야야 철조망에 죽었어.
이 대가리를 분쇄시켜주지. 씨발로마?
거기 스폰 킬이야?
응. 거기 우리가 뭘 하면은 나올 거야.
가면라이더 킥! 안 들었나벼.
그야 인테리어보단 공간이야 공간.
야, 이년아. 그럼 네가 만들어, 이년아.
아무나 어? 그 사람이 직접 꾸며야지 인테리어는.
너가 만들어, 이년아. 너가 만들어. 싸가지 없는 년, 너가 만들어, 너가 이년아.
입주할 때부터 이 커스터마이징을 해야지. 그야 내가
안 볼게.
굉장히 극혐.
비판하지 마. 집을 만들 때 진심을 담아서 만들어라.
조까 조까 이년아.
<laughs>
도준아, 팁 하나 주마. 너희 죽여버리겠다. 눈치를 뜯어먹음. 아, 배고파.
아, 배고파.
뭐야, 이중현이 섹스래.
아니, 이 새끼 얼음벽 설치하고 그냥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오.
어, 왜, 왜 쟤 몰랐는데?
반해체 반해체 반해체다 반해체다. 어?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씨발놈아 씨발놈아!
<laughs>
개새끼.
초반면은 핵인데 백 퍼센트.
안녕하세요?
이 개새끼야!
아이, 왜 우리 많이 쏴, 이 새끼야.
야, 이 개새끼야, 너 뭐해 뭐해 새끼야! 날라가 그냥.
<laughs>
야, 타.
용왕.
도망가자.
오!
어, 우리 다 하겠다는데.
지나가요? 지나가요?
야, 죽었다, 죽었다. 비 애들 죽었다.
아니
오!
어?
가라.
혼자 하려고 키진 않았겠지.
그렇지, 그렇지.
그러니까.
아, 이거 재밌다. 이 지티에이 비행기 할 줄 알면 이거 확실히 족밥이긴 하네.
맞지?
처음 해보는데 어렵지 않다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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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왜 이래? 오, 존나 멋있어. 오, 왜 이래? 오!